비비드 바나 네일샵. 이거 상호 오픈해도 되죠?
네. 저 유튜브 나오는 거예요?
집이랑 너무 멀어가지고.
아, 그럼 어떻게 여기로? 아, 여기 사무실 일주일에 한 번씩.
네.
근데 일주일에 한 번은 너무 짧은 감이 있어서 열흘에 한 번? 뭐 요렇게.
네. 그렇게 꾸준히 오는 남자가 있어요?
네, 그렇게도 오시고 아니면 뭐 한 달에 한 번 요렇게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.
한 달에 한 번 오시. 미쳤네. 사람 됐네. 사람 됐어. 레온이 엄청 좋아하겠는데 이거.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걸로.